Play and see. 네, 안녕하세요. 저이아나브에서 활동 중인 기억이자룡이 합니다. 음. 당일로 해서 아이 첫 돌이고 해가지고 기념으로 가족여행을 준비했었어요. 근데 갑자기 그 회사에서 휴가가 일정이 8월 1일부터 9일로 변경이 되는 바람에 펜션을 사용할 수 없게 돼가지고 혹시 하고 그딱 일정을 보니까 8월 7일부터 9일 저그 휴가 일정 마지막 일정에 딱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당첨이 된다면 좀더 의미 있는 여행을 할수 있겠다 싶어서 응모를 했습니다. 성훈이의 첫 돌을 맞이해서요 이 돌잡이도 이따가 좀 이따 할 거예요 와

리니지 오빠들한테 선물 받은 티랑 바지랑 예쁘게 입고 있어요. 되게 예쁘죠, 성훈이랍니다. 안녕, 성훈아. 차에타는거 굉장히 좋아요2장육지가한 시간, 한시 그 성훈이첫돌 맞이해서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 할수 있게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가족들 간에 또, 그래도 또, 즐겁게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런 이벤트가 활성화돼가지고더 많은 가족들분이 이런 이벤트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박수! 직접 선언실 거예요.